샬롬, 2월 19일 금요일, 오늘은 로마서 13장 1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11절에서 우리가 그때를 안다라고 했고요. 그때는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특별히 마태복음 24장 같은 곳에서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그 때에 어떤 일어날 징조들과 또 상황들, 이런 것들, 그리고 그때에 일어날 심판에 대한 이야기는 하셨지만 정작 그때가 언제인지는 당신도 모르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우리가 그때를 압니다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고 그때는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매우 상치되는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하나의 한 일맥상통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심판의 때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예수님과 바울의 이야기가 같은 의미인 것은 그때를 맞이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그 하루하루가 마치 마지막 때인 것처럼, 마지막 날인 것처럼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의 시점은 아버지 하나님께 전적인 그분의 주권에게 맡겨드린다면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 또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이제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밤에 옷을 벗고 어둠의 옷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당시 로마 사회에서 만연하였던 밤의 문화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호사스러운 연회라든지 방탕과 음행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바울이 그것을 벗어버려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당시 로마, 특별히 로마의 상류 사회에서는 아주 비판 없이 만연되었던 그런 문화의 양상입니다. 오히려 이것을 잘 베풀 수 있고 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이끌어갈 수 있는 사람들, 또 이러한 자리에서 주인공들이 지금으로 말하면 셀럽 같은 사람들이었고 어떤 선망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믿음의 관점에서 이것이 결코 유익하지 않다. 그리고 오히려 유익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해롭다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그 로마 교인들이 하나님께 모든 관점을, 감각을 세워놓고 모든 관심을 집중해야 하는 것을 흐트러뜨리는 아주 자연스러운 주류 문화였기 때문입니다. 이제 과감하게 그러한 주류 문화에서 그것이 얼마나 믿음의 관점에서 해가 된다는 것을 알고 벗어나야 한다는 것을 바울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비단 그 시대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도 여전히 계속되고 있죠. 특별히 이제 20세기 들어서 지금 21세기까지 대중문화가 발달하면서 대중문화 그 자체가 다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 대중문화의 폐해 중에 하나는 우리로 하여금 24시간 우리의 모든 감각과 말초적인 신경을 다 거기에 쏟아버리게 함으로써 다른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 특별히 우리의 영적인 감각들을 쉽게 마비시킬 수 있다는 것이 대중문화의 가장 큰 폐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 분별하여서 로마서 12장 앞부분에 있었던 말씀처럼 이 세대를 잘 분별하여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대중문화 안에도 좋고 또 건전하고 또 교훈이 될 만한 것들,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감흥들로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가 하면, 그러나 상당히 많은 부분은 오히려 말초적이고 감각적이고 하루가 지나면 다 그냥 배설해서 버려야 할 배설물과 같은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것이 분명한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로마서 13장 뒷부분의 말씀을 이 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또 충분하게 빗대어서 적용시킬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는다는 것, 그리고 빛의 갑옷을 입는다는 것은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여러분, 어둠의 옷은요, 굳이 예를 들자면 아주 가볍고 부드럽고 또 화려한 비단옷과 같은 것입니다. 당시 로마 사람들이 이 비단옷을, 중국으로부터 수입된 비단옷을 구하기 위해서 꽤 고가의 값을 지불하고 이것을 구매하여서 입으려고 많이 노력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것이 수입되는 길이 바로 비단길, 실크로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빛의 갑옷, 낮에 입어야 할 빛의 갑옷은 갑옷입니다. 갑옷은 입기도 매우 힘들고 또 입으려면 아주 큰 마음을 먹고 입어야 되죠. 그리고 입고 난 후에도 그것을 걸치고 있는 것이 상당히 쉽지 않고 불편합니다. 에베소서 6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그 빛의 갑옷은 진리의 띠, 의의 흉배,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복음의 신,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낮에 입어야 할 빛의 갑옷을 입고 영적으로 깨어있고 무장하여서 우리의 감각과 우리의 모든 관심을 하나님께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 갑옷을 입은 사람은 그 갑옷을 입게 된 이유를 제공한 사람을 위해서, 그 누군가를 위해서 모든 신경을 곤두세워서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11시입니다.
그것이 빛의 갑옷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신앙인, 또 이 세상을 사는 신앙인이라면 이 세상 안에서 우리가 사람들과 함께 정말 이렇게 좋은 공동체를 이루고 그들과 함께 웃을 줄도 알고 울 줄도 알아야 함과 동시에, 그러나 세상에서 그렇게 제공되고 있는 그러한 바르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는 깨어 있어야 되고 또 빛의 갑옷을 입고 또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이라고 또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말입니다. 우리가 또 많은 이야기들, 또 많은 즐길 거리가 있는 그러한 또 때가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온전히 분별하고 깨어 있어서 빛의 갑옷을 입고 또 우리가 이 세상을 또 살아나갈 수 있는 모습들이 되기를 함께 소망해 봅니다. 네, 복된 하루 되시고 또 쉼과 또 행복이 있는 주말 되세요. 샬롬.